송가인, 미우새 방송 날짜 확정. 아버지들 심장 저격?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손꼽아 기다린 그날이 드디어 다가왔습니다. 무대 위의 여왕, 우리 송가인이 드라마틱하게 SBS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가슴이 뛰는 이 순간, 방송 날짜가 확정되었고 이제는 모든 팬들의 마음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출연이 아닙니다. 아버지들의 마음을 정복하고 팬들의 심장을 쿵쿵 뛰게 할 특별한 사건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송가인은 늘 그랬듯이 화려한 스타일과 놀라운 무대 매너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미우새 출연은 그 자체로도 대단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이미 인터넷과 SNS에서는 송가인의 출연 소식이 화제가 되어 팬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본방사수 라는 다짐과 함께 폭발적인 댓글이 쏟아지고 있죠. 팬들의 사랑이 이렇게 뜨거운 것은 그녀의 존재가 얼마나 특별한지를 다시금 증명하는 순간입니다. 미우새 방송에서 송가인이 어떤 매력을 발산할지 그 기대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특히 이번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아버지들의 등장입니다. 그동안 이 프로그램에서 엄청난 화제를 모았던 송가인과 아버지들의 만남이란 이게 과연 어떤 시너지를 낼지 상상만 해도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송가인이 아버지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어떤 재치와 유머를 발휘할지 그것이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송가인의 친화력 있는 입담은 이미 정평이 나있죠. 그 누구도 그녀 앞에서는 긴장하지 않을 수 없고 아버지들 역시 그녀의 매력에 푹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방송이 진행되는 동안 송가인과 아버지들 간의 유쾌한 소통이 이어질 것이고 이 장면은 분명히 시청자들의 큰 웃음을 자아낼 것입니다. 송가인이야말로 진정한 가족의 일원 이라는 찬사가 이어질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송가인이 미우새 방송에서 선보일 특별한 무대와 에피소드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얼마나 따뜻하게 할지 상상해보세요. 그녀가 가진 뛰어난 가창력과 감정 표현력은 아버지들 뿐만 아니라 모든 시청자들의 가슴 속 깊이 파고들 것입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스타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것입니다. 송가인과 아버지들, 이 두 개체가 하나의 화면에서 만나 어떻게 조화를 이루고 서로에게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킬지 그저 방송을 기다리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기대감은 무한대로 커지고 있습니다. 아버지들의 진심 어린 반응과 송가인의 기막힌 입담이 어우러질 때 그 순간 우리는 모두 잊지 못할 감동의 물결에 휩싸이게 될 것입니다. 이번 방송이 끝난 후 송가인의 인기는 하늘을 찌를 것이며 팬들은 더욱 더 그녀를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들도 팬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매력을 지닌 송가인이니까요.
아버지, 이제는 송가인 팬 되셨죠? 라는 질문이 농담처럼 오갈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결국 송가인은 미우새를 통해 단순히 방송 한 편을 넘어서 많은 이들에게 행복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녀의 미소와 따뜻한 마음은 방송을 보는 모든 이들에게 큰 위로가 될 것이며 그 순간순간들이 우리 인생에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송가인이 펼칠 매력적인 무대와 아버지들과의 특별한 만남을 기대해 봅시다. 여러분, 함께 미우새의 방송을 즐기고 송가인의 새로운 모습에 감동받을 준비를 하세요. 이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말고 본방사수하세요. 여러분의 가슴을 저격할 송가인의 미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송가인, 해외 팬들의 폭발적 반응. 무대 위에서 빛나는 그녀의 스타일과 감동적인 부녀의 송가인의 미우새 출연 소식은 단순히 한국 팬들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간 수많은 공연과 방송을 통해 독보적인 카리스마와 따뜻한 인간미를 보여주며 국경을 넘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송가인. 이번 방송에서 그녀가 펼칠 새로운 모습에 해외 팬들 역시 큰 기대감을 안고 있습니다. 특히 송가인의 무대에서의 스타일은 언제나 해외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음악을 통해 자신만의 이야기를 전하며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예술적인 공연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해외 팬들은 그녀의 무대 위 감정 표현이 너무나 진솔하고 깊이 있게 전달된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송가인 특유의 친근하고 따뜻한 매력은 해외 팬들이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그녀를 응원하게 만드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송가인은 그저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힐링 아티스트 라는 해외 팬의 찬사에서 알 수 있듯이 그녀의 무대는 진정성을 통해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송가인이 아버지들과의 특별한 케미를 선보인다는 소식에 해외 팬들 역시 깊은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아버지들과의 따뜻한 소통과 가족적인 분위기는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로 다가갑니다. 해외 팬들 사이에서는 송가인은 한국을 대표하는 감성 아티스트 라며 그녀의 음악이 한국적인 감정과 사랑을 담고 있어 더욱더 특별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특히 아버지들과 함께 나누는 따뜻한 정서가 그녀의 음악에 고스란히 담겨있는 만큼 이번 방송을 통해 송가인의 인간미가 더욱 부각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무대에서 노래를 통해 우리에게 삶과 사랑에 대한 교훈을 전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이다 라며 해외 팬들은 송가인의 공연이 단순히 음악 그 이상의 감동을 준다고 말합니다. 많은 해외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보며 삶의 위로를 얻고 그녀의 음악이 단순히 노래가 아닌 공감과 위로로 다가온다고 느낍니다. 이번 미우새에서 송가인이 보여줄 따뜻한 감정과 아버지들과의 교감은 그녀의 깊이 있는 음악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또한 송가인의 이번 방송을 통해 해외 팬들 사이에서는 그녀의 가족애가 돋보이는 모습이 너무 감동적이다 라는 의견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팬들은 송가인이 가진 따뜻한 가족적인 매력에 감탄하며 한국의 전통적이고 따뜻한 가족 문화를 이해하는 데에도 큰 도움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녀가 방송을 통해 보여주는 모습은 단순히 개인적인 이미지가 아닌 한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책임감과 애정을 보여주는 순간으로 느껴집니다. 한 해외 팬은 송가인은 무대 위에서는 대단한 디바이지만 무대 아래에서는 평범한 한국 딸이기도 하다며 그녀의 겸손하고 인간적인 면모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녀가 아버지들 앞에서 자연스럽게 보여줄 모습은 단순한 쇼가 아닌 진정성 있는 인간미와 가족에 대한 사랑을 담은 특별한 장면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해외 팬들에게는 또 하나의 큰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그녀가 그저 대중 앞에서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진정으로 자신의 감정을 나누고 가족과의 따뜻한 유대감을 보여주는 아티스트라는 점에서 해외 팬들은 깊이 있는 감동을 느끼고 있습니다. 결국 송가인의 이번 미우새 출연은 해외 팬들에게도 단순한 방송 이상의 의미로 다가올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도 화려한 디바로서 빛나는 송가인, 그리고 그 무대 아래에서는 따뜻한 가족애를 나누는 모습이 공존하는 이 특별한 순간이야말로 송가인이 진정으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이자 그녀의 깊이 있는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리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 송가인의 특별한 미우새 출연 소식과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너무나 기뻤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있기에 저희 채널은 매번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되며 앞으로도 송가인님의 다양한 이야기와 감동적인 순간들을 더욱 생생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항상 곁에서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함께 해주세요.